안녕하세요. 아라레입니다. 오늘은 이미지 사이즈 줄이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. 저번 시간에 배운 것처럼 이미지를 불러오는 방법은 파일 오픈 해서 아니면 빈 작업창을 더블 클릭해서 이미지를 이렇게 불러오시면 되고요. 이미지가 굉장히 큰 경우 있어요. 요새 핸드폰도 해상도가 되게 커서 2500에 1300 이런 식으로 되게 크거든요. 지금도 보시면 여기가 100%로 되어 있는데 이미지가 너무 크다 보니까 지금 스크롤을 다 내려도 모자랄 판국이에요. 이게 50%고요. 그래도 한눈에 다 안 보이죠? 여기가 12.5% 정도 돼야 이제 전체 화면이 보이네요. 보이는 방법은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로 가주세요. 단축키는 Alt Ctrl I입니다. 단축키는 워낙 많이 쓰이는 거니까 외워두시는 게 좋고요. 현재 해상도는 4896, 여기 가로가, 세로는 3264, 이걸 말하는 거예요. 자, 이제 이거를 바꿔볼게요. 가로를 700으로 바꿨더니 여기 세로 부분이, height 부분이 같이 바뀌었어요. 이 정비율대로 줄여주는 건데요. 보시면 이 클립 모양 있죠? 이 클립 모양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로가 바뀌면 세로도 자동으로 그 비율에 맞춰서 줄어드는 겁니다. 만약에 여기를 끊어 놓을 경우, 이 선이 없을 경우에는 여기를 바꿔도 값이 달라지지 않게 되죠. 그래서 이 클립 부분이 항상 연결되어 있어서 정비율로 줄여주시는 게 좋고요. 저는 이것을 700으로 줄여보겠습니다. 그래서 OK. 엄청 작아졌죠? 이거를 지금 돋보기로 따닥 더블 클릭하면 이게 100%예요. 줄여진 거예요. 저는 현재 포토샵 CC 버전을 쓰고 있는데요. 포토샵 하이 버전에서는 이런 창이 나올 거예요. Width 똑같이 한 곳만 입력을 하면 여기가 클릭이 되어 있으면 자동으로 바뀌게 됩니다. 지금 클립이 연결 다 되어 있죠. 그리고 OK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상으로 이미지 줄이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